한여름에도 시원한 동네라길래 올해 여름 휴가는 태백으로 왔다. 평균 해발 고도가 900m가 넘는 동네. 밤에 나와보니 정말 시원하다. 오히려 쌀쌀하기까지 하다. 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카메라에 담기지도 않는다. 마음의 눈으로 감상하시라. 다음날 몽토랑 산양목장에 왔다. 동물 먹이 주기를 좋아하는 우리 집 어린이를 위한 코스. 그렇다. 우리 집 어린이에 맞춘 여행이기 때문에 이번 여행에서 산행은 없다. 저 멋진 봉우리들 중 한 곳은 올라보고 싶었는데 언젠가 다음 여행에서 해보도록 하겠다. 일단 오늘은 산양을 만나러 간다.
나 사료, 사료.
물론 그 전에 먹이부터 챙겨야 한다. 우리 집 어린이가 벌써부터 흥분해 있다.
와, 저것도 살아있는 거야.
나와보니 양천지다. 여기도 산양, 저기도 산양.
저 꼭대기가 드립커피 전문점이래.
꽤나 잘 꾸며놨다.
응. 응, 여기 밑에는 제빵소? 알았어, 이리.
한가로운 산양들과 태백의 풍광이 어우러져 퍽 멋진 풍경을 만들어낸다.
아닌가? 다리를 전에? 할 것 같아.
이런 길과 이런 날씨라니 매일매일이 휴가였으면 좋겠다.
없어, 야, 없어.
이런 풍경이야말로 이국적이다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사파리 같아. 길가에. 인도냐, 여기? 인도 느낌인데? 산양 사파리야, 산양 사파리.
이 작은 언덕의 봉우리도 봉우리는 봉우리. 퍽 멋진 view를 보여준다. 카메라로 다시 봐도 가슴이 뻥 뚫리는 풍경.
돈 있는 만큼 살 수 있는 거지 뭐.
이야,
한 컵만 더 사자.
이날 날씨도 좋고 풍경도 좋아서 떠나기가 살짝 아쉬웠다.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태백에 온다면 꼭 한번 들러보시라. 이 다음 찾은 곳은 용현동굴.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곳에 있는 동굴이라는데 주차장에서 셔틀 열차를 이용해 이동한다.
주차장과 용현동굴을 이어주는 용현열차는 배차 간격이 30분으로 꽤 되니 이용에 참고하시라.
네.
동굴 내부 온도가 13도. 아이에게 서둘러 가디건을 입힌다.
와, 시원해. 응.
한여름 폭염에도 내부는 시원했다.
그렇겠지?
깊은 안쪽에서부터 불어오는 차가운 공기. 가짜같이 생긴 진짜 동굴. 조명까지 더해지며 약간 초자연적인 풍경을 만들어낸다.
근데 아빠는 추위 많이 타잖아.
아.
아빠 여기서 오는 거 아니야?
응? <laughs>
아빠 얼음 되는 거 아니야? 아빠 여기서?
얼음 되는 거 아니야? 꽁! 불안하면 아빠 가방 잡아.
점점 더 깊은 곳으로 이동한다.
아, 그래? 어.
이때만 해도 동굴이 이 정도까지 깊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다.
야, 넓다, 여기. 와, 이거 아빠 이거 키 커서 닿는 거 아니야?
불행히도 내 키는 그렇게 크지 않았다.
응. 응. 차가워. 어. 아, 그냥.
작게 설치된 분수가 뭔가 얄궂다. 이런 분수가 꼭 필요했을지 의문이다.
돌탑이야, 돌탑.
내 경우에는 이런 돌탑이 더 멋있게 느껴진다. 드디어 보이기 시작하는 자연의 조각들.
와, 신발바위. 야, 저 동굴 탐험하는 것 같아.
아빠 여기 엄마도 머리
아, 숙여서 가야 돼. 아, 차, 차, 차.
나 안 숙여도 되는데.
우와. 응? 이게 좀 재밌는데? 다이나믹한데?
아빠, 나 안 숙여도 되지롱.
아, 부럽다.
입구에서 안전모를 나눠준 이유를 알 것 같다.
그쵸.
시원한 곳에서 오르락 내리락 숙여서 걷기까지 하니까 꽤나 운동이 된다.
왜? 조심해서 걸어? 아야! <laughs> 아야, 아, 진짜.
생각보다 긴 동굴 투어. 덥지 않아서 좋은데 이젠 좀 춥다 라는 생각을 할 때쯤 동굴의 끝이 보이고 우린 다시 동굴의 입구로 돌아온다.
아, 다시 더워.
동굴 투어를 끝내고 밤하늘을 보기 위해 오투 전망대에 왔다.
바닥에 써진 O2라는 글씨가 인상적이다. O2는 당연히 산소를 의미하는 것. 높은 곳에서 바라보는 경치가 참 시원하고 좋았는데 아쉽게도 구름이 많아서 이날은 별을 보지 못했다.
엄마 여기 오라고 써져 있는.
해가 있을 때 왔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 땅거미 view도 나쁘지 않으니 그걸로 만족하기로 한다. 이 다음날 찾은 곳은 삼척 갈남항. 휴가철이라 물 반 사람 반이다. 물을 싫어하는 나로서는 의무감으로 온 곳. 그래도 휴가라고 또 설레긴 설렌다. 바다는 동해, 동해하면 삼척 아닌가. 무릎 깊이도 안 되는데 물속에 뭐가 많이 있다. 이곳이 스노클링 명소인 이유가 있는 것이다.
물고기 촬영. 아니, 기왕 있으니까 물고기 찍어보는 거지.
안전요원의 모습도 범상치 않다.
야, 안전요원 아저씨 멋있다.
깊은 곳으로 가지 못하게 통제하는 중인데 뭔가 재밌어 보인다.
물이?
간만에 자벽질도 해보고 재밌긴 한데 역시 난 수영이랑은 좀 안 맞다. 이제 돌아갈 시간이다. 해바라기 축제가 있다고 해서 돌아가는 길에 들려보았다. 입구에 들어서니 문자 그대로 해바라기 축제다. 정말로 한쪽만 바라보고 있는 해바라기들.
저쪽에, 저쪽 돌아가서 저쪽으로 가야겠다.
이날은 정말 날씨가 다했다. 이토록 꽃이 많으니 나비도 범상치 않다. 이 정도 크기라면 사실상 새로 봐야 하지 않을까.
아, 뒤통수야, 지금.
이날 평생 볼 해바라기 거의 다 본 것 같다. 잠시간 노토킹 해바라기 풍경을 보여드리겠다.
괜찮아?
등산로로 빠지는 길이 있던데
와, 나무 엄청 크다.
이대로 산길을 오르고 싶었지만 가족들이 있어서 참는다. 나뭇잎 사이로 쏟아지는 햇살. 이런 게 힐링이지. 뭐 다른 힐링이 있겠는가. 저 멀리 그 유명한 바람의 언덕이 보인다. 이번엔 들르지 못했지만 다음에 언젠가 들를 수 있기를. 아쉬움을 놓고 오는 것. 그게 여행이 아닐까. 이제는 정말로 돌아가자.